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전일에 이어서 부광약품입니다. 코드번호는 공공삼공공공이고요. 현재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네 시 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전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음, 도지 형태의 캔들로 마감이 되었고요. 오늘은 좀 조정을 받는 흐름이네요. 네, 개인적으로는 뭐 긍정적으로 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과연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될지, 어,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일주일에 매일 영상을 꾸준히 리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매 전략은 뭐 사실 제가 언제부터였죠? 음, 이때 시월달, 시월 칠일, 시월 육일 정도부터 리뷰를 했어요. 실상 이때 말씀드렸던 거는 뭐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만 사천 원 정도 부근에 가면은 매수 관점을 본다라는 관점이었죠. 그때가 한 이만 칠천 원대, 이만 팔천 원대였거든요. 어, 실상 근데 이 조금 더 내려왔죠. 이만 이천팔백 원이 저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상 여기가 이제 박스권 하단, 지금은 현재 박스권 정도, 횡보 정도로 보고 있는 시점인데요. 뭐 추가적인 뭐 사실상 어떤 이슈도 없고 뉴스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예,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뭐 좋은 소식이 있겠죠. 예, 조금 기다리다 보면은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 뭐 종토방에 대해서도 여-, 어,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요. 거래량에 대해서도 최근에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거래량이 말랐다. 예, 거래량이 말랐다는 거는, 아, 그 전에 이제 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현재 모멘텀이 있는 종목입니다. 네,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레보비르에 대한, 어, 모멘텀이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어, 치료제로 개발을 하고 있고, 어, 레보비르가 이제 사월 달에, 아, 국내 기준으로 했을 때 사월 달에 코로나의 효과적인 점을 확인하고 이제 특허 출원과 함께 국내 제약사 중 처음으로 임상 이상 승인을 받음으로써, 어, 그때 가장 먼저, 어, 주가 그 치료제주들 중, 치료제 관련 주들 중에서 상당히 빠르게 먼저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제 주가 최근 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예, 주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어, 오랜만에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예, 댓글이 오랜만에 많이 보입니다. 예, 예전에 조금 그렇게 왜, 왜 이렇게 말이, 말씀도 없으시고 좀 조용하지 이렇게 했는데, 어, 많은 분들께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고점에 물려있는데 물을 타야 할까요? 그리고, 어, 삼십사 층에 물려있어서 힘들었습니다. 좀 상승 흐름을 보여 조금 마음 놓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 오늘 또 화락, 오늘 또 조정을 받는, 받으면 좀 가슴이 별로 안 좋죠. 네, 조정을 받으면은. 그리고 뉴스는 뭐 크게 없었는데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네, 이거는 근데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김동연 지배력 강화 힘 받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잠시 읽어보게 되면요. 부광약품이 과거 두 창업주의 공동경영체제에서 김동연 회장 오너 일가를 중심으로 지배구조가 강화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사실 두 명에서 이제 한 명으로 재편되는 게 좋죠. 예. 더 이제 그래서 부광약품 현 김동연 회장과 고 김성률 명예회장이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공동으로 부광상사를 인수해 창업한 이후에 현재 부광약품에 이르렀다. 저도 처음 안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부광약품의 지분구조는 올해 삼 분기 말 기준 김동연 회장이 최대 주주로 구 점 팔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김 회장과 아들인 김상훈 사장이 칠 점 육팔 퍼센트, 장녀 김은주가 이제 이 점 칠팔 퍼센트, 차녀 김은미가 이 점 구육 퍼센트 등을 포함한 특수관계인의 지분율은 이십사 점 이오 퍼센트에 달한다. 그럼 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마-, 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예전보다는 조금 더 이런 일가족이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뭔가 지분을 늘린다라는 뜻은, 어, 분명히 뭐 쉽게, 음, 저는 어쨌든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는 우상향에 대한 모멘텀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게 차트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는 차트가 상당히 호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걱정 크게 많이 안 하는데 사실 버티고 있는 십자, 버티고 있는 입장에서는 답답한 부분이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사실 그래서 좀 중요한 거는 이제 김동연 회장의 장남인 김상훈 사장이 부광약품 최고 전략 책임자를 맡으면서 신약 개발을 위한 오픈 이노베이션 확대에 나서는 상황이다. 그러면서 부광약품 지난, 지난해 오픈 이노베이션을 선언하면서 안트로젠, 예, 그리고 미국의 엘에스케이비 이렇게 성공적으로 투자했다. 이외에도 나스닥 상장 희귀질환 전문 업체인 에이서 덴마크 자회사인 콘테라파마와 오씨아이 합작사 비엔오바이오 항암제 기술, 개발 기술을 보유한 다이나세라퓨틱스 등의 신약 개발 업체에 직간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성 자산도 계속해서 확보한 상태라고 하는데, 음, 어쨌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긍정적인 모멘텀으로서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제 지금 그런 어느 정도 저는 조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좀 잊지 말으셔야 될 거는 백신이 이제 화이자, 모더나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뭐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주가가 이때는 그런 백신에 대한 이슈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때도 없었어요. 근데 오히려 백신이 이제 나온다는 기대감, 물론 주가 상승하는 종목들은 백신과 관련된 뭐 콜드체인 관련주라든지 아니면은 뭐 거기에 어 뭐 지인이라든지 지인이 되는 회사, 뭐 케이팩 생명과학 같은 경우 거기에 뭐 납품을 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 뭐 음압병실이라든지 뭐 관련주들, 예, 그런 주식들이 좀 올라가고 있고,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만약에 여기가 저가라고 하면은 상당히 바닥을 잘 다져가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잘 소식이 너무 없는 것도 문제긴 한데 결국에 주가가 그렇다면은 결국에 올라갔을 때 뭔가 호재를 터뜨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예, 우리가 인지하기에 결국에 호재라는 거는 보통은, 어, 많은 확률로, 많은 확률로, 어, 뭔가 세력들이나 아니면 주체가, 어, 그런 물량을 개인들에게 단기적으로 팔아 넘길 때 활용하는 용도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오히려 호재가 나왔을 때는 좀 고민을 해야 되죠. 예, 내가 이게 진짜 팩트, 팩트인지가 체크, 팩트 체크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재가 됐든 어떤 이슈가 되었든, 예, 팩트 체크가 상당히 중요한 이슈고, 아무튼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처음으로 이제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다. 아직까지 골든 크로스가 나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주가가 처음으로 이십일선 위에 올라갔다는 거는 어, 상당히 인상적으로서 해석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개인적으로 주가가 이제 이때, 이때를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결국에는 올라갈 때가 되면은 이십일선을 밟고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십일선, 육십일선을 테스트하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올라가는 모멘텀에 있어서 이십일선을 뭐 크게 깨지 않죠. 크게 깨지 않거나 아니면 육십일선 위에 있을 때 이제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는데, 아직까지 뭐 육십일선은 여기 있기 때문에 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런 부분은 있어요. 그러니까 예시를 들어서 어떤 호재가 있어서 장대 양봉을, 장대 양봉이 나온다. 예를 들어서 뭐 이 정도의 장대 양봉, 이 정도의 장대 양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실상 지금, 지금 탄력을 보여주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 수렴을 했다. 수렴을 했다는 건 이 정도의 수렴을 말하는 겁니다. 네, 이 정도 선들이 다 밑으로 깔렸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상태. 근데 아직까지도 그런 추세적인 부분에 있어서 진행이 되는 과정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뭐 이런 식으로 뭐 상한가를 가든 뭐 이십 퍼센트 상, 이십 퍼센트를 가도 주가는 위에서 이렇게 뭐 조금 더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 추세가 터지려면은 조금 시간은 걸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추세. 예. 추세라는 거는 이런 거는 이제 횡보라고 하는 거고요. 어, 추세라는 건 이런 걸 이제 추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 추세가 항상 어떤 이렇게 이평선들을 다 모아놓고 나서 그 다음에 발산을 하죠. 예, 이, 이렇게 꺾어서 이제 발산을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런 발산을 위해서라고 하면은 큰 상승을 보인다고 하더라도 주가는 그 변동성에 있어서 조금 크게 움직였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다. 올라가긴, 올라가더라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오히려 만약에 조금 올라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음, 조금은 비중 축소를 하고 다시 밑에서 사는 게 낫다. 예. 아니면은 흐름, 흐름을 보면서 다시 비중을 축소했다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에, 어, 비중이 만약에 백 퍼센트다라고 하면은 약 삼십 퍼센트는 좀 조정에 대비를 해서 다시 한 번 더 평단가를 낮출 수, 낮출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전략을 안 해도 되는 차트가 있고, 그러니까 그냥 만약에 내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인데 비중이, 어, 굳이, 어, 비중 축소를 안, 하, 안 해도 되는 차트들이 있고요. 비중 축소를 해야 되는 차트가 있어요. 그러면서 비중 조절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들이 있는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 예, 당분간은요. 당분간은 그런 게 좀 더 유리하지 않나. 근데 뭐 핵심적인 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 삼만 원대까지는 그래도 한 번 정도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저 그 전에 이제 이만 구천 원 라인이 있긴 한데, 삼만 원, 이만 구천 원 라인이 있긴 한데, 어, 삼만 원대 초반, 아, 삼만 삼천 원대까지 한 번 정도 가지 않을까요? 네. 그 뒤에 조정이 나왔다가 횡보하다가 이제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그냥 올라가는지는 봐야 되겠죠. 네, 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나쁘지, 나쁘다라 보기에는 되게 무리가 있고요. 오히려 저는 좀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성공 투자하십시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어, 클릭하시게 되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화면 가운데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시죠? 네, 그 밑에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어, 클릭하시게 되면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어, 십일월 십구일, 어, 십일월 십팔일, 어, 이렇게, 어, 계속해서 매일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일곱 시 이십팔 분부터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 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홉 시가 되면요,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종목명, 어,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성델타테크가 추천이 나왔고요. 현재가 육천칠백육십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육천구백육십 원, 손절가 육천오백 원으로, 어, 대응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가가, 어, 같이 제시가 됩니다. 그랬을 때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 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